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많은 소리를 듣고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TV를 틀면 얼마나 많은 이렇게 소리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채널이 몇 개인지 혹시 아십니까? 아마 수백 개가 넘는 그 채널 가운데 수많은 음성들이, 각기 다른 음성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차를 운전할 때 이 라디오를 이렇게 자주 틀고 이렇게 가는데요. 얼마나 많은 말들이 쏟아져 나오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말들의 이 성찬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친구들과 통화를 하면 얼마나 많은 말을 이렇게 또 하게 되고, 또 우리 거래처 우리 직원과 만나게 되면 또 얼마나 많은 말을 하게 되고, 직장에서 상사와 부하 직원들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말을 하게 됩니까? 근데요, 이 말들을 잘 이렇게 보면요, 크게 이 두 가지 종류의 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진실된 말과 거짓된 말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는 말들을 다 믿을 수가 없지요. 그죠? 그 말이 진실된 말인지 참된 말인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근데요, 또 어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과 사람을 죽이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어떤 말은요, 그거 들으면 내가 지친 마음이 살아나고 활기가 회복이 되고 다시 한번 힘을 얻게 되는 그런 말이 있고, 또 어떤 말을 들으면 의기소침하게 되고 인생을 이렇게 포기하게 되는 그런 말도 여러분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 때문에요, 목숨을 끊는 그런 일도 있지 않습니까? 예. 제가 이렇게 목회자의 입장에서 볼 때 우리의 수많은 말들이 있는데 이 말들을 크게 이 두 가지로 이렇게 두 종류의 말로 이렇게 구분한다면 세상이 주는 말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주는 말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없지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인지 세상이 주는 말인지를 구분할 수 없지만 가만히 보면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이렇게 본문에 읽었는데 뭐라고 오늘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성령께서 지금 교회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지금 교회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령은 교회들에게 말씀하시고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오늘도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신다. 근데요, 이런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이 있는 반면에 세상이 주는 말, 마귀가 주는 말이 있습니다. 마귀가 주는 말이 있어요. 마귀가 주는 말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하도록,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도록, 몸된 교회를 섬기지 못하도록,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그런 말입니다. 저는요, 한 번씩 이렇게 기도하면 제 마음속에 이런 이런 그 음성이 한 번씩 이렇게 감동으로 들려요. 이런 음성이 들립니다. 너까짓 게 무슨 목회를 한다고? 야, 집어쳐라. 관둬. 내가 그 목회를 할 자격이 되냐? 그런 말이 한 번씩 내 마음속에 이렇게 <laughs> 울려 퍼져요. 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제가 많은 순간, 아유, 이거는 세상이 마귀가 주는 말이구나. 내가 이 말을 들으면 안 되겠다. 내가 이 말을 내가 귀를 막아야지 이렇게 하면서도 한 번씩, 야, 그 말이 맞다. 내가 정말 무슨 자격이 되냐? 내가 목회를 할 자격이 된단 말인가? 안 되지. 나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도 많고, 훨씬 유능한 사람도 많고, 훨씬 거룩하고 성령 충만한 사람도 많은데, 내가 무슨 목회를 한다고. 그래서 저는 한 번씩 이렇게 나는 자연인이다 하는 그런 이런 TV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남자들이 그거 많이 봅니다. <laughs> 나는 자연인이다. 예, 가만히 보면서, 야, 나도 저렇게 <laughs> 산에 들어가서 이렇게 밭을 일구면서 <laughs> 강아지를 키우면서 저렇게 살아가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제가 한 번씩 이렇게 그 마음을 먹습니다. 한 번씩. 근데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이런 감동을 또 주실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용진아, 용진아, 너는 가서 말씀을 전하라. 너는 제자를 삼아라. 너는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 내가 너를 준비시켜 주었다. 지금까지 내가 너를 인도하였고, 내가 함께하였고, 내가 너를 지켜주었고, 내가 너를 준비시켰다. 너는 가서 내가 네게 명령한 그 말씀을 저 사람들에게 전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겁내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너는 나의 종이고 내가 너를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세웠다. 그런 말씀을 주께서 감동으로 제게 이렇게 주십니다. 너는 가서 제자를 삼으라. 저 사람들을 복음으로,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저 사람들을 말씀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는 그 말씀의 감동을 제 마음속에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어떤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마귀의 음성에 제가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음성을 제가 듣고 제가 비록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무능하지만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되겠습니까? 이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근데요, 이 들으라 하는 이 말은요, 여러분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아코라는 말인데요. 들으라는 말은요, 그냥 듣는다라는 귀를 열고 듣는다는 말도 되지만 순종하라라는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어머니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말 좀 들으라 얘야. 말 좀 들으라 이 녀석아. 여러분, 이 말은 말을 들으란 말입니까? 그 말을 듣고 순종하란 말입니까? <laughs> 순종하란 말이죠. 여러분들은 그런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표정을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우리 형제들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말 좀 들으라 이 녀석아. <laughs> 말 좀 들으라. 워낙 말을 안 들어가지고. 예. 이 말 좀 들으라는 말은요, 순종하라는 말이에요. 듣고. 예? 듣고 순종하라는 말이에요. 성령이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들을 귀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들을 이 주파수가 이렇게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요, 세상 사람들은, 이 마귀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는 마귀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27절로 28절 말씀이 있습니다. 주보 뒤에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로 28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라고 여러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들은요, 여러분 우리 양들이 이렇게 그 수많은 양들이 함께 모여서 방목하지 않습니까? 그 호주나 이런 데 가보면요, 큰 목장에, 정말 어마어마한 목장에 양들을 다 방목을 이렇게 합니다. 마음대로 뛰어놀게 하는데요. 이제 집에 갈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목자가 특유의 이 톤으로 양들을, 자기 양을 부릅니다. 특유의, 그걸 어떻게 표현을 내가 할 수 없는데, 이렇게 특유의 어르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양을 이렇게 <laughs> 부르는데, 근데 여러분, 자기 양이 그 목자의 음성만 듣습니다. 다른 목자의 음성은 안 듣습니다. 들은 채도 하지 않습니다. 상관없습니다. 그 목자의 음성만 이렇게 여러분 그 양이 듣고 그 목자에게로 모인다는 거예요. 집에 갈 때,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우리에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밤이 되면 그때 이제 이 목자가 어르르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양들이 그 소리를 듣고 이렇게 모인다는 거죠. 여러분, 저 놀이터에 많은 아이들이 놀고 있습니다. 그렇죠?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떠들며 노는지 모릅니다. 예? 떠들며 놉니다. 여기까지 다 들립니다. 근데요, 한 아이가 갑자기 울기 시작합니다. 넘어졌는지 싸웠는지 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아이가 우리 아이인지 남의 아이인지 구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가 우는 그 소리를 구분할 수가 있다니까. 아, 누가 우는구나, 우리 아들이 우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 주파수가 이렇게 잡혀있기 때문에 그 아이의 음성을 듣고, 아, 저 울음은 우리 아들이 자빠져서 우는구나, 두들겨 맞아서 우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양은요, 하나님 백성은요, 하나님 음성을 듣습니다. 들을 수 있습니다. 들을 줄 압니다, 여러분. 근데요, 다른 목자가 부르면요, 듣지 않습니다. 들은 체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네, 예수님의 양들은요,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한 목자이신 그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갑자기 예수님께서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의 양이 된 자들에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걸으며 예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 귀를 가진 자는 영생을 얻고 그 귀를 가진 자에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여러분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셨습니까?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여러분 갖고 계십니까? 영적인 귀를 갖고 계십니까? 네, 그 귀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하나 제가 들어볼까요? 여러분, 우리 세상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가 하면 빼앗으라 이렇게, 빼앗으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여러분, 정상적인 그런 생업 활동을 하는 것도 정상적인 어떤 능력 안에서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일 수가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 그 조그만 어떤 그 재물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이 생명까지도 이렇게 위협하는 그런 것이 세상 아닙니까?
이 땅에서 빼앗는 것이 미덕일 수도 있는 그런 세상이에요. 근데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요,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라. 네? 예수님의 삶이 바로 주는 삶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당신의 삶을 주셨습니다. 결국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을 주셨고 당신의 보혈을 흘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주는 삶이고 이 땅의 삶은 빼앗는 삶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삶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삶에 귀를 기울이고 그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그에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원한 생명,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영원한 지옥입니다. 영원한 멸망입니다. 우리가요, 죽음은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 100세 이상을 사실 분이 계시겠습니까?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들은 더 <laughs> 이렇게 100세를 넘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곧 길으면 몇십 년 안에 우리 다 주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것을요, 여러분 부인하실 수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그것을요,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는가 하면 첫째 사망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한 번 죽는, 모두가 주 앞에 서게 되는 그 첫째 사망의 관문을 통과하면요, 주 앞에 서게 되면요, 죽게 되면요, 우리 앞에 문이 두 개 놓여 있습니다. 하나는요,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고, 다른 하나는 영원한 지옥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영생의 문이 있고 영벌의 문이 있습니다. 그 두 개의 문이 있어요. 그 둘 중에 하나를 우리가 선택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가봤냐고요? 안 가봤지만 <laughs> 제가 목사의 양심으로 성경을 공부하다 보니까 그런 결론을 이렇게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요, 뭐 안 가봐서 이렇게 잘 모르겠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 진리라고 할 수 있는 세계 모든 사람이 읽고 있는 이 성경에서 그것을 진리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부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 두 문 앞에 서서 한쪽 문을 선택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둘째 사망이 무엇입니까? 첫째 사망은 우리 모두가 죽는 그 사망을 말하지만 둘째 사망은요, 영벌의 지옥의 사망을 말합니다. 영원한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기는 자는요, 이기는 자는 어떤 싸움에서 이긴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것인가? 세상의 말을 들을 것인가? 하나님의 뒤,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를 것인가? 마귀의 뒤를 따를 것인가? 하는 이 싸움에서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지옥에 가지 않고 어디로 갑니까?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싸움에서 이긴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요, 그리 쉽지 않습니다. 이 싸움에서 이긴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많은 사람이 이 싸움에서 넘어지고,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 세상의 말을 이렇게 들으려고 하고, 세상의 정욕과 욕심을 따르려고 하고, 편하게 넓은 길로 가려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좁은 길로 가는 사람이 적고 넓은 길로 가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넓은 길로 가고 있어요. 편한 길로 가고 있습니다. 세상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쾌락과 편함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좁은 길을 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길을 걸어라. 그 길은 험합니다. 어렵습니다. 외롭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싸움이요, 쉽지 않다는 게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읽었죠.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죽도록 충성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께서 말씀하였습니다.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노라 라는 그 바울의 고백처럼 생명을 걸어야지 이 길을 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여러분과 이렇게 타협하면서 좋은 게 좋다고 여러분 대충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요, 따놓은 당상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면 저도 좋겠지요. 저도 뭐 이렇게 뭐 부담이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말씀합니다. 목숨을 걸어라. 마음을 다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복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이 좁은 길을 걷기 위해서 목숨을 버렸습니다. 목숨을 걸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여기고 다 헛된 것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뒤를 따르기 위해서 그 외로운 길을 겸허한 마음으로 걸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싸움에서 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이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는 자가, 목숨을 걸고 그 길을 걷고자 하는 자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요, 우리 모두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께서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서 주님 앞에서 주님을 기뻐하며 찬송하며 함께 우리가 그 앞에서 만나서 기뻐하며 즐거이 영원토록 주님 앞에서 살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많은 우리 사람들이 지금 예배에 참석하고 신앙생활을 한다 하고, 예? 주님 여러분 기도 생활을 한다 하지만 저는 우리의 믿음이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정말 주님 안에서 이 믿음의 경주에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방심하지 마십시오. 잘 되겠지? 어떻게 되겠지? 뭐 어떻게 주님께서 인도하시겠지? 네, 인도하실 수 있죠. 그런데요, 방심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것은요, 영원한 운명을 좌우하는 중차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방심하지 마세요, 여러분. 사자는요, 토끼를 잡을 때도 절대 방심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보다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까? 지옥에 가느냐 가지 못하느냐보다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방심하지 마세요. 죽도록 충성하십시오. 목숨을 다하십시오. 마음을 다하십시오. 성품을 다하십시오. 뜻을 다하시고 힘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리하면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믿음의 경주에서, 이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것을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우리에게 약속하신 주님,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힘을 다하시고 이 믿음의 싸움에서, 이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여 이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저희들 붙잡으시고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